시티드 row는 견갑골을 수축시키는 근육, 척추를 지탱하는 근육, 팔을 몸쪽으로 끌어당길 때 사용되는 근육을 모두 길러주는 상체 후면부 종합 세트 운동입니다. 바벨 row, 덤벨 row, row machine 등 다양한 row 방법이 있지만 자세가 가장 편안하면서도 고중량을 효과적으로 때려넣을 수 있는 원탑은 단연 시티드 row죠. 뿐만 아니라 상완골 앞쪽에서 중하부 요추까지 뻗어있는 큰 근육인 광배근을 강하게 수축시켜줄 수 있는 최고의 등 운동으로 유명합니다. 운동 역학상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부상의 우려 없이 부담 없는 자세에서 수행할 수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긴 narrow 그립을 활용해 최대한 배꼽에 가깝게 당겨주려고 노력합니다. 주로 광배근을 타격하기 위해서인데 사실 그립의 방식이나 너비를 조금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자극이 가는 부위를 상당히 많이 다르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그립만 사용하기보다는 다양한 그립과 너비를 사용해 줌으로써 등 전체를 조금 더 효과적이고 커 보이도록 하는 V테이퍼를 만들 수 있습니다. physique 체형, 역삼각형 체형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참, 특히 round shoulder나 굽은 등, 거북목이 있으신 분들은 시티드 row를 할 때 neutral close 그립만으로 진행하는 것보다는 오늘 알려드릴 형태로 당겨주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상체를 펴고 등 상, 중, 하부를 균형감 있게 타격하는 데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티드 row의 기본 자세는 다들 아시리라 믿고 바로 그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다들 아시는 close 그립입니다. 광배근의 주요 기능은 신전이라고 말씀드렸죠. 팔을 앞에서 내리는 동작으로 이루어진 운동이 광배근 발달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close 그립 혹은 under 그립을 이용하면 광배근의 중하부를 집중적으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 wide 그립보다는 발을 아래쪽으로 당기게 되는데 주로 하복부 쪽으로 당겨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당겼을 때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열어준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게 포인트인데요. 광배근을 적극적으로 신장하고 수축이 풀리지 않는 선까지 당겨주어야 합니다. 끝까지 당긴다고 최대 수축이 되지 않습니다. 완전 가동 범위의 끝이 최대 수축 지점이 아니라는 거죠. 중하부 광배가 최대한으로 수축되는 느낌이 들 때까지만 팔꿈치를 뒤로 지그시 보내줍니다. 그리고 팔로 당겨낸다기보다는 팔꿈치를 뒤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진행해주면 광배가 조금 더 수월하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걸 느낄 수 있고요. 반동을 쓰지 않고 상체를 고정해둔 채 천천히 당기고 천천히 서서히 앞으로 보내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중하부 광배근을 집중적으로 조지는 데에는 close 그립이 낫습니다만 자세를 개선하거나 등 중상부의 두께감을 늘려 효과적으로 V테이퍼를 만들고 싶다면 narrow 그립이 아닌 wide 그립을 해야 합니다. 앞으로 굽은 등을 뒤로 조여서 펴주고 앞으로 굽은 어깨를 뒤로 당겨주는 기능은 주로 중하부 승모근, 후면 삼각근, 능형근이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걸 발달시킬 수 있는 동작이 wide 그립 그리고 over 그립입니다. wide 그립을 할 수 있는 neutral bar와 over bar는 대부분 헬스장에 다 비치되어 있습니다. wide 그립을 사용하게 되면 팔꿈치가 측면으로 빠지게 되는데 외측 광배근과 능형근, 중하부 승모근이 적극적으로 개입되게 됩니다. 미국 컨디셔닝 협회나 코치진들은 wide grip seated row를 벤치프레스의 길항운동, 즉 벤치프레스만 했을 때 생기는 가슴 근육의 불균형한 발달을 잡아줄 수 있는 반대 운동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자세만으로 봐도 굉장히 비슷하죠. 가슴이 등보다 강하면 어깨가 앞으로 말리고 자세가 구부정해집니다. 벤치프레스에 반대되는 근육들을 발달시켜 가슴이 등 근육의 힘을 압도하지 않게 하는 거죠. wide grip row를 할 땐 상복부나 명치 하단 부위로 당겨주는 것이 좋고 팔꿈치가 몸에서 약 30에서 40도 벌어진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중하부 승모근은 견갑이 움직여야 효과적으로 운동되는 부위이기도 한데요. 최대한 견갑의 가동 범위를 넓게 가져가는 것이 포인트인데 앞으로 보낼 때 잘 늘리고 당겨올 때 견갑을 최대한 조여줍니다. 팔꿈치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처음엔 쉽지 않을 겁니다. 특히 굽은 등이나 round shoulder가 있으신 경우 중하부 승모가 약해진 경우가 99%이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와이드 그립은 close grip에 비해 광배근을 덜 사용하기 때문에 narrow row보다 더 적은 무게로 수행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작은 근육들을 타겟팅하기 때문이죠. 절대 무게에 조바심 내지 말고 약화된 능형근과 중하부 승모근을 재활 느낌으로 살려준다는 생각으로 낮은 무게부터 자극에 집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로우 동작을 할 땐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중하부 승모에 강하게 힘을 주고 흉추를 펴는 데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어떤 그립으로 시티드 로우를 할지 고민되시나요? 정답은 상황과 상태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로우 동작은 일반적으로 동일한 근육 그룹인 등을 사용합니다. 다만 각 등 근육 세부 단위의 활성도를 어디에 더 많이 둘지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다. 크고 넓은 중하부 광배를 가지고 싶다면 narrow 그립을, 자세를 개선하거나 등 상부의 두께를 늘리고 싶다면 와이드 그립이 좋습니다. 불확실하거나 초보자인 경우 둘 다 수행하는 게 좋겠죠. 더불어 상체각을 직각에서 약간 앞으로 보내 수행하는 경우 광배근, 약간 뒤로 보내 견갑의 수축감에 집중하는 경우 승모근을 자극하기에 좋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헬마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뜨끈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